Let's go!
무또 20개요? 혹시 이거 드실래요?
야, 그런 건 읽지 마.
아, 내가 안 그래도 빡큐 날렸어. 진정.
도전!
저희 어디로 가죠?
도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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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줄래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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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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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니, 근데 이게 진짜 그건데. 지앙이 빼고 니니 넣어야 그 큐가 낮아가지고 먹기 쉬운데.
아, 또 키 높아, 이거?
잠시만, 너 그러면 니니 오트 거대별 데리고 치킨 먹을 수 있어? 딱 말해봐.
<laughs>
나 그럼 깔끔하게 빠질게.
왜?
야, 우리는 큐 낮아지면 우리 에이스야.
야, 너네 지금 따라가기 꼬라지를 봐.
맞아.
너네 지금 내 어깨에 다 매달려 있으면서 그런 말이 나와? <laughs> 너네 다 따라가기 걸어놓고.
야, 내려, 내려, 내려.
아니, 우리는 게임 시스템을 이용했을 뿐이야.
그래, 맞아. 아니, 근데 지앙이가 큐가 살짝 높아.
<laughs> 나 없으면 무따 10,000개 나올 것 같다고요? <laughs> 무슨 소리세요?
<laughs>
<laughs> 저 그 정도 아니에요.
아, 근데 무따 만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인정.
바로 방종, 씨발.
어머, 저랑은 상관없는 발언 인정? 저는 진짜 방송 열심히 할 거예요.
아니, 개 표독해.
나 바로 비행기표 예약.
바로 일본 가.
<laughs> 야, 같이 가. 야, 온다? 온다?
어디, 어디?
어, 내 옆에 바로
야, 근데 왜 이렇게 많아?
많다. 아니, 엄청 많은데?
나랑 하이파이브 했어.
차 타고 도망칠까?
어, 나쁘지 않은 선택 같은데?
근데 이거 코인 없잖아. 너네 이렇게 쫄 거야?
아, 그건 그래. 손 풀자.
아, 그래. 연습한.
손 풀어, 너네. 지금 완전 손 꼬였잖아.
어.
내 옆에 한 마리? 아니고 두 마리. 나 큰일 난 듯?
내 양옆에 30명.
나 큰일 난 듯?
나 살려줄 수 있어, 혹시?
곤란할 것 같기는 해.
미안한데 나도 살기 힘들 것 같긴 해. 아, 씨발. 너무 못 샀다.
괜찮아.
거기 2명 더 있어.
저보고 왜 이렇게 조용하냐고. 지금 대화 중이잖아요.
와!
아, 여기도 있네? 야, 여기도 있다. 이거 나오면 안 될 듯, 그냥? 개빡이다.
이거 대별이 허리 숙이고 다니는데? 너 뭐 떨어뜨렸어? <laughs>
아니, 얘들아, 니네가 그렇게 가버리면 나는 어떡하라고 그렇게 가.
뭐 잃어버렸나봐.
아니, 얘 바닥에서 동전 찾고 있는데?
아, 어떡해.
대박아, 거기, 그치,
야, 보여줘, 대별아. 너 할 수 있어.
저기 있다.
그치, 그치.
어머?
<laughs>
괜찮아?
어머, 얘들아, 어떡해.
아니, 괜찮아. 대별이 자존감 지켜.
나 너무 무서워서.
울지 마. 너 강해. 너 거대별이야.
아, 거대별 개독범이야.
너 진짜 거대. 할 수 있어.
너 진짜 거대해.
아, 너 너무 커.
잠깐, 아, 잠깐만.
아, 왜 죽냐고, 씨발!
아니, 근데.
기다렸잖아! 니네 조용히 하고 해! 진지하게 하라고! 그러니까 발사운드를 못 찍고, 못 듣고 죽지! 내가 엄마 생일이라 했잖아!
아니 근데 대별이 우리가 히, 그러니까 히 이 정도 소리로 웃으니까 야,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이러면서 저희가 제일 시끄러.
아니, 우리 숨도 쉬면 안 돼?
아니, 숨을 쉬어야지. 숨을 쉬어야지.
아, 오케이. 고마워.
아, 개웃기네.
아, 존나 웃기네.
보셨죠 여러분? 이거 안 걸면 진짜 자기 전에 생각나요? 아, 아까 내가 큰손놀이 한번 할 걸 이러면서 <laughs> 완전 생각나요?
긴장이야. <clears throat>
대별이 어머님 생신인데 이걸 안 걸어?
엄마
그니까.
너네 생신 선물 안
진짜.
생일이라고요.
아니, 어머님 생일인데 이걸 안 걸어줘?
챙겨드릴 거야?
아, 우리 엄마가 돈 달라고 한다고요.
<laughs>
언니 좀만 힘내봐요.
<laughs> 비상이라고요.
야, 근데 우리 조금 치킨 메타로 가보자.
어, 나쁘지
오케이.
좀 멀리.
않은데? 치킨 메타?
차 타서, 여기서 차 타가지고 리포브카 어떤데?
와, 오더 뭐야? <laughs>
나 진짜 나 감동받았어. 너 일기 쓰고 자야겠다. 애쟤는 왜 한 판 했는데 죽어가냐 대별이는.
중간에 차 없나?
아니, 저한테는 왜 말이 없냐고 묻지 마세요. 난 빡게임이니까.
<laughs> 확인하게. 나 진짜 나 웃음 싹 뺄 거야?
빡겜 가자.
아니, 너네는 웃음 빼면 안 되지.
아, 그래? 그럼 너만 뺄 거야?
아, 우리 보고 아니야, 오디오 채우라고? 너 오둥년하고?
아, 그러면 어떻게 내가 빡게임을 해야 니네 발끝이라도 따라가는데 그럼 어떡하냐고. 엄마 생일이라니까.
<laughs> 오케이.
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저기 달린.
너 진짜 논리적이었다.
어, 그래. 얘들아, 내가 너네들 열심히 하는데 이런 말해서 미안하지만 혹시 밥을 시켜도 될까?
어, 밥 먹어, 밥 먹어. 먹자고 하는 건데.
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.
그래.
야, 나도 오늘 두부 하나 먹었어, 방금.
두부?
나도 젤리 하나 먹었어.
어, 두부.
엥? 너네 다들 왜 이렇게 밥을 안 먹고 살아? 한국인은 밥심이야.
살 빼야지.
아니, 요새 먹고 싶은 게 없어.
너 나 저격하니?
맞아, 나도.
나 그것도 맞아.
그치?
약간 입맛이 없어.
<laughs> 나 방금 마라샹궈에 김치볶음밥 먹었는데.
와, 걔 좆돼지가 따로 없네.
<laughs> 꿀꿀.
쟤 뭐 밑에서 도시락 까먹니?
대별인 여기 살아. 엄마 갈게.
어머, 아니, 안 돼, 같이 가야지.
어, 왔어?
대별인 여기 살아.
어머, 내가.
엄마 갈게.
어서 와.
깜빡 잠들 뻔했네.
아, 큰일 날 뻔했네. 나는 오늘 뭐 먹냐.
간단하게 뭐 좀 게임하면서 집어먹을 수 있는 야무진 맛있는 걸로 시켜봐.
아, 순살 치킨 먹을까?
헉! 맛있겠다. 야, 근데 4번 가면 안 되겠다.
게임할 때 약간 핑거 푸드가 좋잖아.
<laughs> 언니 손가락까지 먹잖아.
약간 초밥? 초밥 어때?
근데 너한테 핑거푸드는 닭발도 핑거푸드잖아.
어, 맞아. 아!
어, 뭐야, 이거!
야, 얘들아, 진짜 별거 아니야? 진정해. 놀라지 마.
다이어트 할 거야. 씨발, 돼지인 거 들켜가지고 이제 다이어트 녹음기 존나 돌아가네.
언제예요?
아, 그래, 빨리 살 빼고 다시 재출연해야지.
잠깐만.
내가 혼자 정찰병 할게. 내가 어느 집에 가야 되지?
대별아 내려.
4번 집 가자.
대별아 도시락 말고 내려.
아이고!
아니, 히든 미션 있어요?
아니, 옵스. 아니, 이렇게 약할 줄이야?
<laughs>
야, 나 밥 안 먹어서 약하단 말이야, 지금.
대별이 지금 진짜 그때 툭 치면 죽어.
아니, 뒤에.
저거 링스로 어떻게 못 터트리나? 이거?
링스로 터뜨릴 수 있어. 터뜨려봐. 버려. 재하야.
나 앞에 왔어.
아니면은 나이스. 앞에 온다?
이거 더울 수도 있다.
한 명?
어?
더 온다.
나 피감?
응.
어?
봐줘.
1번 집으로 붙었어.
봐줘.
와! 아!
뭐야?
와, 근데, 야, 근데 이건
오신나강이요?
무슨 나강으로?
폭 들어오나?
오른쪽 발소리.
어, 들려. 피감아.
응. 아,
야, 하나, 하나, 마지막 하나. 천천히 해. 왼쪽.
아, 까비.
아, 까비!
아, 까비.
아, 존나 아깝다.
안 까비추?
저 갑자기 기가 확 죽었어요.
왜?
왜요?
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
<laughs> 아니, 근데 방금은 너 할 수 있는 게 없었던 게 폭 맞아서 그래.
맞아.
맞아. 무기력하게 죽었잖아?
아이고, 감사합니다.
그거는 아무도 못 피해.
너가 만약 폭 날아오는 걸 알았다면 너도 피했을 거야.
맞아, 그건 맞아.
자존감을 지켜.
자존감은 지켰어.
<laughs> 닥치라는데, 오태야?
나이스. <laughs> 나 조용히 할까?
해석해줄게. 넌 빠져! 라고 하십니다.
네가 뭘 알아? 라는데?
<laughs>
<laughs> 야, 나 집중할게.
아.
응? 뭐야, 데자뷰인가?
뭐라?
어디선가 이 말을 들었어. 전 이 게임을 해봤어요.
무슨 소리야? 집중한다는 말은 지금 처음 했어.
아, 그래? 아, 확인했어.
이제부터 시작이야.
아, 확인했어.
데자뷰, 데자뷰.
야, 붙는 거 조심해.
어.
응.
내가 약간 족밥이라 걱정된다 이러면 여기 1번 쪽부터 다 털어.
그 혹시 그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나밖에 없는데 그냥 대별이라고.
자, 대별이는
아니야.
<laughs>
1번 핑 가서 털어.
대별아, 기죽지 마!
응.
야, 누구야? 잠깐만, 너 누가 너 어깨 부셔놨어? 너 그 정도 아니야.
그래, 할 수 있어.
나 그 정도야.
보여줄게.
먹을 수 있다.
이 판 먹을게.
응. 우리 34명밖에 안 남았어.
You can do it. 해보자.
애들한테 내가 똑같은 말 또 해서 미안한데 우리 엄마 생일인 거
응.
기억해줘야 돼, 알았지?
아, 그럼.
응, 응.
이거 그대로 우리 엄마한테 입금해야 되거든. 뭔 말인지 알지?
아, 일요일에 환전해가지고
어, 그렇지.
너무 알 것 같아.
바로 이제 어머니 입속에.
아,
내가 이쪽 중점적으로 볼게. 4번 쪽.
언니의 책임이 막중해.
어. 책임감. 그리고 부담감. 약간의 설렘.
부담감을 가지고 봐봐. 설레?
혹시 내가 한 번 더 말하자면은 우리 엄마가 생일이어가지고 너가
아, 근데 진짜 너무 생신 축하드려.
Happy birthday to you!
그러니까 너가 좀 진짜 그거 부담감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될 것
어? 아, 그럼 나
아이, 그럼.
같아가지고.
지금부터 웃음기 쫙 뺀다.
어, 예, 그래 좋아. 그거야 그거야.
난 이미 진지해.
어, 좋아 좋아 얘들아.
나 진짜 웃음기 쫙 뺐어, 그냥.
그렇게만 가는 거야. 나 말 안 하잖아. 나 이렇게 말이 많은데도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지금 이거 하고 있다니까.
말 안 하는 거 맞지?
안 하는 거야 이 정도면.
<laughs> 살짝 수상한데?
야, 방금 내 방에 와서 대별이 왜 이렇게 말 없냐고 아까 누가 그랬다니까. <laughs>
입에 거미줄 쳤냐?
야,
이러면.
아, 곱창 먹어야겠다.
그래 지금 급하다니까.
뭐 먹는다고?
곱창.
곱창이랑 대창 좀 시켜야겠다.
헐.
곱창이랑 대창은 좀 살 덜 찌는 음식인가?
또 지랄하네, 저 계집이.
대창 살 많이 찌지 않나?
아니, 근데 전혀 <laughs> 다른 의도가 없었어.
야야야, 고소 필요해? 증인해줌.
아니, 네버 네버 없었어.
조심해라.
어, 저 진짜 조심할게.
난 고소했다.